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우리가 무심코 올리는 차례상 하나하나에 수백 년을 이어온 조상들의 간절한 기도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차례상을 준비하시면서 과일 코너 앞에서 고민하실 겁니다. 어떤 과일을 골라야 할지, 무엇을 올려야 할지 막연하기만 하죠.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과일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집안의 운을 바꾸는 선택을 하시게 될 겁니다. 30년 전통을 이어온 정통 풍수가의 입장에서, 그리고 실제로 수많은 가정의 운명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오늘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덕불고필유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덕이 있으면 결코 외롭지 않고 반드시 좋은 이웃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법칙에 맞춰, 자연의 원리에 맞춰, 예법에 맞춰 차례를 지내는 것, 그 자체가 바로 덕을 쌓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덕은 여러분의 삶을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사상에 절대로 올려서는 안 되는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복숭아입니다. 요즘 한창 복숭아가 제철이라 마트에 가면 탐스럽고 향긋한 복숭아들이 가득합니다. 보기에도 좋고 맛도 달콤해서 조상님께 올리고 싶은 마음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절대로 복숭아만큼은 차례상에 올리시면 안 됩니다. 왜일까요? 복숭아는 예로부터 귀신을 쫓는 과일로 여겨져 왔습니다. 옛 문헌을 보면 복숭아 나무는 벽사의 기운을 가진 나무로 그 열매인 복숭아 역시 나쁜 기운을 물리치는 힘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차례상은 무엇을 위한 자리입니까? 바로 돌아가신 조상님의 영혼을 모시고 예를 올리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를 가진 복숭아를 올린다는 것은 조상님을 쫓아낸다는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수백 년 동안 우리 선조들이 지켜온 지혜이며 정성과 예의의 본질을 담고 있는 법칙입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아무리 비싼 과일이라도 그 의미가 잘못되었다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것입니다. 복숭아를 올리는 순간 여러분이 쌓으려던 덕은 끊어지고 집안에 흐르던 좋은 기운은 막히게 됩니다. 받던 복도 멈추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아무리 탐스럽고 좋아 보이는 복숭아라도 차례상만큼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올려야 할 4가지 과일의 비밀에 대해서 아시나요? 이제 차례상에 반드시 올려야 할 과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조율시입니다. 대추, 밤, 감, 배. 이 네 가지 과일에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먼저 대추입니다. 대추가 가장 첫 번째로 놓이는 이유를 아십니까? 대추 열매를 까보면 씨앗이 딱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이 하나의 씨앗은 옛날로 치면 한 나라의 단 한 분뿐인 왕을 상징합니다. 가장 높은 자리, 가장 존귀한 신분, 가장 큰 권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대추는 또한 가장 많이 열리는 열매이면서 동시에 가장 늦게까지 열리는 과일입니다. 이는 자손이 번창하고 오래도록 집안이 번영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대추 하나에 이런 깊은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밤입니다. 밤을 까보시면 씨앗이 세 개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씨앗은 왕을 보좌하는 가장 높은 신하, 바로 삼정승을 의미합니다. 대추가 왕이라면 밤은 그 아래 최고의 권력자들을 상징하는 것이죠. 자손이 나라를 다스리는 높은 벼슬에 오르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입니다. 곶감이든 생감이든 상관없습니다. 감의 씨앗은 6개입니다. 이것은 육판서를 의미합니다. 삼정승 다음으로 중요한 6명의 판서, 나라의 주요 업무를 총괄하는 고위 관직을 뜻하는 것이죠. 마지막은 배입니다. 배의 씨앗은 8개입니다. 이것은 팔도 관찰사를 의미합니다. 전국 팔도를 다스리는 지방의 최고 책임자를 상징하는 것이죠. 보이십니까? 대추의 씨앗 하나에서 시작해서 밤의 3개, 감의 6개, 배의 8개로 점점 늘어나는 이 순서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왕부터 시작해서 나라의 모든 중요한 관직을 상징하며 우리 자손들이 모두 출세하고 번창하기를 바라는 조상들의 간절한 기도가 담긴 것입니다. 그래서 조율시 순서대로 차례상 앞쪽에 나란히 놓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과일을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안의 미래에 복을 심는 행위인 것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자녀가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그 자녀가 잘 되기를 얼마나 간절히 바라십니까? 밤잠을 설쳐가며 기도하고 어떻게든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려고 애쓰지 않으십니까? 바로 그 마음입니다. 조율시에 담긴 의미는 우리 조상님들이 자손을 향해 품었던 그 간절한 마음 그 자체입니다. 과일 하나하나를 고르며 씨앗의 개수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며 그렇게 자손들이 잘 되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현대에 와서 우리는 차례를 지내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 고부 간의 다툼, 준비의 번거로움 때문에 차례 자체를 부정적으로 여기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차례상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나면 이것이 얼마나 따뜻하고 감사한 전통인지 깨닫게 됩니다.
고기 하나, 나물 하나, 과일 하나에도 모두 자손을 향한 사랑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사랑, 부모가 자식에게 쏟는 무조건적인 사랑이 바로 차례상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러니 차례상을 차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큰 운을 받는 것입니다. 조상님께 예를 올리는 그 정성 자체가 덕을 쌓는 행위이고 그 덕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조율시 외에 올려도 되는 과일들입니다. 조율시 4가지는 기본이고 그 외에 다른 과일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실 겁니다. 사과, 참외, 포도, 수박 등 계절에 나는 과일들을 추가로 올리시는 것은 전혀 문제없습니다. 오히려 그때 제철에 나는 과일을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왜일까요? 전통 풍수에서는 땅의 기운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사계절마다 땅에서 올라오는 기운이 다르고 그 시기에 자라나는 식물들은 바로 그 기운을 머금고 있습니다. 제철 과일이 보약보다 낫다는 말, 이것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 계절에 땅 기운을 가득 받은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우리 몸에 그 생명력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례상에도 제철 과일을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탐스럽고 싱싱한 과일을 보면서 조상님께 정성을 다하고 싶은 마음이 드신다면 그 과일을 올리십시오. 단, 복숭아만큼은 절대 피하시고요. 여러분 집안마다 전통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집은 좌포우회를 지키고 어떤 집은 어동육서를 따릅니다. 이것이 맞고 저것이 틀렸다고 판단할 일이 아닙니다. 옛날 뛰어난 선비들도 말씀하셨습니다. 가가호다 집집마다 전통이 다르다고요. 중요한 것은 조율시의 기본을 지키고 올리면 안 되는 것을 피하며 그 안에서 여러분만의 정성을 담는 것입니다. 다음은 차례를 합쳐도 될까요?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차례를 합쳐도 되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 친구가 12명 있습니다. 매달 한 명씩 생일이 있는데 생일상을 차려주기 귀찮아서 1년에 한 번만 12명을 몰아서 축하해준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친구들이 기뻐할까요? 만약 여러분이 그런 생일상을 받는 친구라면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바로 그 기분이 조상님들의 마음입니다. 진정으로 정성을 들인다는 것, 예를 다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편의를 위해 합치는 것이 과연 예의일까요? 불교 경전인 지장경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돌아가신 조상님께 예를 다하는 공덕의 100, 퍼센트 중 70%는 그 예를 올린 살아있는 자손에게 돌아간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내용이 아니라 진리입니다. 누군가의 복을 진심으로 빌고 정성을 다하는 그 마음 자체가 복덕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설령 그 대상이 돌아가신 조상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이번 추석에 꼭 하셨으면 하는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제철 과일을 드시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계절의 땅 기운을 가득 받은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우리 몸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추석에 나오는 여러 제철 과일과 나물, 음식들을 잘 섭취하시고 좋은 기운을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바로 차례입니다. 요즘은 차례를 지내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게 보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운을 쌓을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조상님께 예를 다하는 것입니다. 30년 넘게 운에 대해 연구하고 현장에서 수많은 사례를 본 전문가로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1년 내내 집안을 매일 쓸고 닦는 것보다, 매일 소원을 100번씩 적는 것보다 1년에 한 번 제대로 된 차례를 지내는 것이 훨씬 더 큰 운을 가져다 줍니다. 셋째는 성묘와 벌초입니다. 풍수는 집안의 인테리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옛날부터 음택 풍수가 더 중요하게 여겨졌고 우리 삶에 더 큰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가 사는 집의 지붕만 제대로 되지 않아도 그 집 사람들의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조상님들의 자리가 편하지 않으면 그 아래 자손들도 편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풍수의 근본 원리입니다. 1년에 딱 한 번이라도 조상님의 묘소가 잘 관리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 무성하게 자란 잡초를 정리하는 것은 우리 집의 지붕을 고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집안의 운을 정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추석의 본래 의미를 아십니까? 신라 시대부터 이어져 온 추석은 한 해의 결실을 축하하는 대축제였습니다. 온 국민이 함께 모여 자연에 감사하고 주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금 이 시간을 살고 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 땅에 먼저 살았던 선조들께 감사를 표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 최악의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당장 완벽한 대책을 세운다 해도 현재 상황을 복구하는데 20, 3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짊어져야 할 미래가 그만큼 어둡다는 뜻입니다.
이런 시대에 차례와 제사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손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대를 이어가려는 간절함, 이것이 바로 차례상에 담긴 본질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신다면 이번 추석만큼은 제대로 된 차례를 지내보십시오. 조율시를 순서대로 올리고 복숭아는 절대 올리지 마시고 그 의미를 하나하나 마음에 새기며 정성을 다하십시오. 그 정성이 덕이 되고 그 덕이 운이 되어 반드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수백 년을 이어온 우리 선조들의 지혜이며 자연의 법칙이고 삶의 진리입니다. 이번 추석 여러분의 차례상이 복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